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커입니다. 고1 모의고사 37번 할 건데요. 바로 가봅시다. 순서와 관련된 문제였고요. 여기서는 문화 상대주의에 대한 스토리였습니다. 윤리적인 시스템 또는 도덕적인 시스템, ethical은 윤리적인, 모럴은 도덕적인 그런 뜻입니다. 이런 윤리나 도덕은 모든 문화마다 다릅니다. 당연하죠. 한국의 윤리와 일본의 윤리, 한국의 윤리와 저쪽 아프리카에 있는 부족민의 윤리 다르죠. 문화 상대주의에 따르면 이런 모든 이런 문화는, 이런 모든 문화 속에 있는 이런 시스템은 다 타당하다. 똑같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valid. 그리고 그 어떤 문화도 다른 문화보다 더 낫다 또는 더 나쁘다라고 말할 수 없다. 좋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얘기인 거죠. 한국의 문화가 또는 한국의 윤리가 미국의 윤리보다 더 좋다. 뭐 또는 한국의 윤리가 저쪽에 있는 러시아의 윤리보다 더 좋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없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뭐 문화 상대주의 이론에 따르면 그렇다는 얘기죠. Cultural relativism 좀 알아놓습니다. 키워드니까. 문화 상대주의의 그 기본은 that절에 대한 개념에서 나타난다. 뭐 이때 that절은 동격이겠죠. 문화 상대주의란 that절이다 이런 얘기예요. 결국에는 the notion이란 요 that절은 같은 말인 겁니다. notion이라는 것은 개념이란 뜻인데요. 결국에는 뭐 하나만 해석해도 되겠죠. 문화 상대주의란 that절이다 이런 얘기예요. 결국에는 그 어떠한 기준도 뭐 선과 악이라는 기준은 존재할 수 없다. 선과 악이 존재할 수 없다. 과연 그럴까요? <laughs> 선과 악이 존재할 수 없다. 뭔가 잘못했을 때, 뭐 사형제도를 예를 들었을 때, 나쁘다, 좋다. 누군가가 뭐 잘못했다. 근데 북한에서는 어떤 인권 문제로서 뭔가 가두잖아요. 사람들. 어떤 정치범 수용소 이런데. 그런 것들을, 그걸 지금 한국 기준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게 나쁜 거지, 북한 기준으로 하면 그런 게 아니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문화 상대주의의 그 이론을 보면, 선과 악을 판단하라는 그러한 진정한 기준은 존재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선과 악은 없다라는 것. 개인적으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받아들일 수 없는데, 어쨌든 문화 상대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렇다는 얘기인 거죠.
하지만 이제 judging이라는 것은 이제 판단하다의 ing 형태, 명사가 필요하죠. 주어 자리니까 얘가 주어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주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얘가 동사가 되는 거겠죠. judging에 대한 목적어로서 whether절이 온 겁니다, 지금. 무언가가 옳다 그르다 또는 선이다 악이다라고 판단을 내리는 것은 바로 누가 내려야 되느냐? 개별 사회, 그 사회에서 내려야지 다른 사회에서 내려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예를 들면 한국의 도덕적인 이러한 시스템이 뭐 여기서는 옳다 그르다는 한국 사람들이 내려야지, 한국 사회에서 내려야지 다른 사회에서 내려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전에 박지성이 영국에서 예, 선수로 뛸 때 뭐 개고기 먹는 거 가지고 뭐 미개한 문화 막 이런 식으로 많이 욕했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인 거겠죠. 뭔가 옳다 그르다에 대한 판단은 바로 그 사회에서, 그 개별 사회에서 결정을 내려야지 다른 사회에서 내려서는 안 된다. 한국 사회에서 어떤 뭐 도덕적인 부분 또는 윤리적인 부분은 한국 사회에서 내려야지 일본에서 그 부분을 잘했네 못했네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도덕적이다라는 것, 그리고 윤리적이다라는 이러한 의견들은 무엇이 도덕이고 무엇이 윤리인지에 대한 이러한 의견은 바로 그 개별 사회의 문화의 관점에서 영향을 받는다. 즉, 그 나라에서 이제 판단이 되어진다. 이것이 한국 사회의 도덕은 뭐 이것이고 한국 사회 윤리는 이것이다. 그것을 뭐 중국이나 일본이나 미국이나 이런 쪽에서 판단을 내려서는 안 된다는 얘기겠죠. 다시 한번 가봅시다. 무엇이 옳다 그르다에 대한 그 판단은 바로 그 사회, 개별 사회에서 판단을 내려야지 다른 사회에서 내려서는 안 된다. 마찬가지로 도덕성이나 이런 윤리적인 부분, 뭐 여기는 도덕과 윤리 이렇게 가도 돼요. 여기서는 시스템을 썼는데 여기서는 opinions를 쓴 것 뿐인 거예요. 도덕이나 그 개별 사회의 도덕이나 이런 윤리는 바로 그 개별 사회, 그 개별 사회의 어떤 생각에 의해서, 관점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판단되어지는 것이지 다른 사회가 A라는 사회에 대한 도덕을 B라는 사회가 판단을 내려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뭐 결국에는 같은 말입니다. 뭐 그 다음 뭐 A번의 요 문장 위치 좀 알아놓습니다. However는 접속 부사인데요. 위치가 좀 자유롭죠. 부사라. 부사 위치는 자유롭잖아요. 앞쪽에 써도 되고요. 또 여기 though를 써도 됩니다. Though, though.
하지만 inherent 하게 되면 내재하는, 내포하는 그런 얘기고요. 논리적인 모순이 문화상대주의에는 존재한다. 문화상대주의에는 cultural relativism, 문화상대주의에는 논리적으로 모순되는 게 있다. inconsistency 하게 되면 모순이란 뜻입니다. contradiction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말이죠. contradiction, inconsistency 같은 말입니다. 동의어 좀 알아놓습니다. 하지만 문화 상대주의에는 논리적인 모순이 존재한다. exist는 일형식 동사로서 존재하다라는 뜻이죠. 지금 밑줄 친 요 녀석이 모순이, 논리적인 모순이 여기서는 주어가 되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이때 the idea라는 것은 that절인데요. that절을 보니까 옳고 그름은 없다. 이게 뭐예요? 문화 상대주의죠. 우리가 만약 문화 상대주의를 받아들인다면 이때 the idea라는 것은 바로 문화 상대주의가 되는 거겠네요. 왜냐하면 <laughs> 요게 문화 상대주의에 대한 설명인 거니까 요 that절이 우리가 이 문화 상대주의를 받아들인다면, 이 이론을 받아들인다면, 그렇게 된다면 뭐 문화 상대주의는 뭐라고 그랬어요? 옳고 그름이 없다라고 했잖아요. 처음부터 in the first place, 처음부터 뭔가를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수단 자체가 없다. 그런데 우리가 판단을 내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른 문화가 옳고 그름을 우리나라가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나 이런 쪽 문화를 우리가 지금 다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그쪽 나라들도 다른 나라의 문화를 다 받아들이지는 않잖아요. 좋은 거는 받아들이고 별로다 싶은 거는 안 받아들이잖아요. 그런데 문화 상대주의가 뭐라고 그랬어요? 옳고 그름은 없다라고 그랬는데, 분명히 옳고 그름은 없다라고 그랬는데 옳고 그름이 없으면 다 받아들여야지. 다 받아들여야지. 어떤 거는 받아들이고 어떤 거는 안 받아들이고 그러면 그 자체에서 지금 옳고 그름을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그게 모순이라는 거죠, 지금. 다시 한번 가봅시다. 우리가 이때 the idea라는 것은 요 that절을 말하는 건데 이 that절이 이 내용 자체가 문화 상대주의잖아요. 결국에는 우리가 문화 상대주의를 받아들인다면, 그렇다면 처음부터 뭔가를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 수단 자체가 없는 것이다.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단 자체가 없는 거다. 이런 얘기인 거죠.
사형을 사람을 죽였는데도, 어떤 나라에서 사람을 죽였는데도 감옥에 안 보내는 나라가 있을 수 있잖아요. <laughs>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laughs> 좀 안 맞죠, 우리랑. 이런 부분들이. 모순이라는 거예요. 문화 상대주의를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처음부터 무언가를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 수단 자체가 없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모순이 있는 건데 이 모순을 inconsistency 하게 된 모순이라고 했습니다. contradiction 같은 말이에요. 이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모순이 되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문화 상대주의는 바로 관용이라는 말을 이제 이용을 했다. 관용을 가지고 이 모순을 해결하려고 했다 이런 얘기죠. 근데 관용이 뭐예요? 관용이라는 것은 뭔가를 용서해주고 또 뭔가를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것. 이게 관용이잖아요. Tolerance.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 문장의 위치 좀 알아놓습니다. 그런데 관용이 있다라는 말은 또 불관용도, 왜냐면 하얀색이 있으면 까만색이 있는 거잖아요. 명암이 있듯이 바로 관용이 있다라는 말은 불관용도 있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불관용이라는 것은 뭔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건 거잖아요. 관용이라는 말은 뭔가를 받아들인다. 이 관용이라는 말로 이 모순을 깨려고 그랬는데, 이 모순을 돌파하려고 그랬는데 또다시 모순에 빠지는 거예요. 관용이 있다라는 말은 불관용이라는 말도 따라온다. 함께 있는 거다. 이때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불관용에 대한 얘기인 겁니다. 즉, 이 말의 의미는 뭐냐? 이 관용이란 바로 내포하고 있다. 뭘 내포하고 있느냐? 일종의 sort of라는 것은 kind of랑 같은 말이겠죠. 좀 좋은 것, 선을 어느 정도, 이제 ultimate 하게 되면 뭐 궁극적으로 이런 얘기인데요. 뭐 안 써도 돼요. 관용이라는 말에는 선이라는 말이, 왜냐하면 불관용이라는 말이 있는 거니까 반대로 선이라는 말이 내포하고 있음을 암시한다. 결국에는 <laughs> 분명히 문화상대주의는 옳고 그름, 선과 악이 없다라고 했는데 관용을 이 문제를 돌파하려고 관용을 따랐었는데 관용이라는 말의 옆에는 항상 따라붙는 게 불관용인데 결국에는 관용은 선, 불관용은 악의 의미인 거잖아요, 결국. <laughs> 또다시 여기 또 모순에 빠진다는 거죠. 해결책으로 내놓은 게 관용이었는데 또 잘못 내놓은 거죠.
그러므로 관용은 역시 모순이 된다. 문화 상대주의 이론의 이 개념에 모순이 된다. against라는 것은 반대되는 그런 뜻이죠. 반대로 간다는 얘기는 모순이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논리적인 영역에서 boundaries 하게 되면 영역입니다. 논리적인 영역에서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문화 상대주의는 존재할 수가 없다. impossible, 불가능한 이란 얘기겠죠. 한마디로 문화 상대주의는 cultural relativism, 논리적으로 잘못됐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 뭐 빈칸 추론으로서 impossible 이렇게 들어가야죠. 맨 마지막이 주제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37번 끝났네요. 문화상대주의의 뭐 배경 지식만 좀 있었으면 스토리 파악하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문화상대주의란 옳고 그름이 없는 거다. 그런데 <laughs> 우리가 이 문화상대주의를 뭐 받아들인다면 뭔가 처음부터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 수단이 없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처음부터. <laughs> 그래서 이 문화상대주의가 거기에 또 모순에 빠지니까 이 모순을 돌파하려고 해결하려고 관용이라는 말을 이제 이용을 했는데 또 관용이라는 말 옆에는 또 뭐가 있냐면 불관용, 뭔가 받아들일 수 없는 뭔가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받아들일 수 있는 것, 받아들일 수 없는 것. <laughs> 용서할 수 있는 것, 용서할 수 없는 것. 그래서 결국에는 관용이라는 말은 선에 좀 가까운 말인 거고 불관용이라는 말은 좀 악에 가까운 것. 악은 너무 심했고 뭐 좋은 것에 가까운 것이고 불관용은 좀 나쁜 것에 좀 가까운 말인 거잖아요. 결국에는 옳고 그름 또는 좋고 나쁜 것이 지금 또 존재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문화상대주의는 논리적으로 잘못된 이론이다, 뭐 이런 얘기겠죠. 다음 시간에는 이제 38번 하겠습니다.